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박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주 재료는 통무와 통배추를 준비해 주시고, 통무는 껍질을 벗겨주세요. 배추는 겉잎을 뗀 속배추만 준비해 주세요. 네, 통배추는요, 음, 이렇게 잎이 크니까 반씩 이렇게 갈라주세요. 반씩 갈라주셔서 자그마하게 나박나박하게 썰어주세요. 잡수시기 편하게 음, 이렇게 나박나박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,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네, 속 꼬, 꼬갱이는 그냥 그대로 넣어주세요. 네, 이런 거는, 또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그냥 칼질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네, 이런 거는 그대로 썰어서 넣어주세요. 네. 네. 다 썬 배추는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. 네, 이제는 무를 나박나박하게 썰어 보겠습니다. 네, 삼 등분해서 이렇게 딱 좋네요. 네. 저 같은 경우는 나박김치를 절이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. 바로 나박김치 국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양파 한 개, 예, 썰어주세요. 믹서기에 갈 수 있게끔 토막 내서, 예, 믹서기에 넣어주세요. 네, 배도 제가 껍데기 까놨습니다. 예. 사과도 한 개, 생강, 네, 생강도 썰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네, 마늘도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. 준비된 소금 반 컵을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믹서기에 넣어주시고 갈아주세요.
믹서기에 간 야채를 체나, 음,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받쳐주세요. 생수, 준비한 생수 준비해 주세요. 같이 이렇게 섞어주세요. 여기에 고춧가루 한 컵, 고운 고춧가루 섞어주세요. 네, 이제 양념이 이제 다 이렇게 허해졌죠? 거짐집 다 빠졌어요. 그래서 꼭 짜주세요, 이제. 네, 색깔이 고운 빛이 나왔죠? 네, 여기다 이제 야채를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섞어주셔서 이제 간도 보시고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소금도 조금 넣어주시고, 여기다 이제 매실 액기스 두 스푼. 저희는 설탕을 넣지 않았습니다. 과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굳이 설탕을 안 넣어도 됩니다. 그래서 매실 액기스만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예, 이제 야채를 넣겠습니다. 쪽파는 한 삼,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주시겠습니다. 네, 향긋한 미나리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홍고추는 가운데 실을 다 빼신 다음에 가늘게 채를 썰어주세요. 네, 야채를 다 썰어서 넣었습니다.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소주 한 컵 꼭 넣어주세요. 그러면 잡수시는 동안에 무르지 않고 탈 없이 맛있는 물김치를 끝까지 잘 잡수실 수 있답니다.
완성된 나박김치는 예쁜 통에 담으셔서 실온에 하루 보관하셨다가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